북한이 추석 연휴에도 오물풍선을 남측으로 날려보냈습니다만 오늘 아침에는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물체를 발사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연일 도발 수위를 높이면서도 체제 강화에는 바쁜 모습입니다. 어, 특히 재밌는 부분은 대외 선전입니다. 북한 관광 선전 사이트 조선관광, 아, 바로 그곳에 홍보 영상 여러 건이 올라와 있는데 재밌는 장면이 있다고 그래요. 최 기자.
네, 맞습니다. 이 북한 관광 사이트죠. 이제 조선관광이 러시아 관광객들을 겨냥한 듯 러시아인이 출연하는 관광지 홍보 영상을 여러 건 게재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데요. 이 조선관광은 조선국제여행사가 제작한 아름다운 마전해수욕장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영상을 저렇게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마전해수욕장 같은 경우는요, 북한 함경북도 함흥시에 있는 해수욕장이거든요. 보기에도 되게 설치가 잘 돼 있고 놀이기구들도 있고 한데 이 영상 속에서 젊은 러시아 남녀가 수영복을 입은 채 바다에서 수영을 저렇게 하는 모습이거나 수영복 차림으로 해변을 달리고 또 비치 발리볼을 하는 모습 등이 담겨 있습니다. 북한은 이외에도 낭만적인 평양의 여름, 백두산 천지의 여름, 전국 단고기 요리 경연 등 홍보 영상을 잇따라 올렸거든요. 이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이후에 북한이 사실상 국경을 봉쇄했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러시아 관광객 등에게 국경을 일시적으로 제한적으로 개방을 했습니다. 이 베트남 여행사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북한 관광 상품을 준비하는 걸로 알려지면서 조금씩 그 문호 개방을 다시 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 어, 최 국장님, 이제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저런 영상들 북한 입장에서 상당히 공을 들여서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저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뭐 아시다시피 북한의 경제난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천구백구십 년대 뭐 고난의 행군의 재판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외화가 필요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코로나 그 어떤 그 쇄국 뭐 이것도 이제 끝나고 그래서 이제 외화를 벌어들이려는 여러 가지 노력 중에 하나가 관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근데 문제는 저런 식의 그 외국인한테 그 북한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렇게 광, 볼거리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습니다. 얘기를 아무리 해도 실제 저런 그 외국인들의 유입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그 이유는 이미 그 북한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호기심 차원을 훨씬 넘어서 위험한 나라라는 게 저는 그 상당수의 국가 국민들한테 입증이 돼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 저렇게 관광객들을 그 모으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북한의 어떤 정치 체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그 행동 반경의 제약, 그다음에 여행 활동의 제약, 뭐 이런 문제들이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한 아마 그냥 선전을 위한 선전에 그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아, 저는 저 지금 그 해변의 영상을 보면서 아, 사람이 몇 안 된 뭐 그런 측면이 참 눈에 띄는데요. 저런 어떤 세트를 만들어 놓고 찍은 영상인지 아니면 자연스럽게 지금 이제 화면을 촬영을 한 내용인지 궁금한 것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 지금부터는 이고은 변호사와 함께 하겠습니다.
어, 최근 평양의 뉴타운 어, 특이한 유흥 시설들이 대거 들어왔다고 그래요. 어, 북한 선전 매체들도 이 부분을 강조를 해서 소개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변호사님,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북한 지도부가 아무튼 관광객 유치에 온 힘을 쏟고 있다, 뭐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관광객들이 오면 놀거리가 있어야겠죠.
네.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도 충분히 유흥시설들이 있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북한 선전 매체들이 이제 여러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평양 내에 있는 뉴타운이죠. 이 화성거리, 리문거리에 자리한 화성 대동강 맥주집이 있고요. 또 불꽃놀이 용품 판매점이나 초대형 음식점 화성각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이 이 화성 대동강 맥주집이고요. 이 뉴타운 중 하나인 리문거리에 위치를 했습니다. 이 맥주집의 외관부터 굉장히 독특한데 보시면 왼쪽에 이 맥주잔, 이 대동강 맥주잔에 거품이 흘러내리는 조형물을 설치했죠. 굉장히 눈길을 끌고요. 뿐만 아니라 이 정문으로 딱 들어가려고 하다 보면은 이 차양을 받치는 두 개의 기둥이 맥주병 모양의 두 가지의 기둥을 딱 배치를 해서 들어가는 입구부터 굉장히 독특하게 꾸며 놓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일 층으로 들어가면요. 커다란 맥주통 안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돔 모양 형태의 예, 이 맥주통 모양을 형상화한 이 천장이 눈에 띄고요.
하. 네.
그런데 가장 인기 있는 자리는 바로 이 층 야외 테라스석이라고 합니다. 이 층 야외 테라스석에 올라가면 이 리문거리 뉴타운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또 화려한 이 야경 모습까지도 볼 수 있어서 이 층 야외 이 노대 자리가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어, 최근 북한이 김씨 삼 대 세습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그 원로들을 찬양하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해서 계속 내보냈던 것도 또 하나 눈여겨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른 참모들에게도 충성 세습을 강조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송 대변인께요. 어, 이런 뉴스는 참 오래간만에, 그 과거에는 잘 못 보던 그런 다큐멘터리예요.
그러니까 김정은 스스로 본인의 통치 기반에 자신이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북한에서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 삼 대 세습 관련된 그 삼 대 충성한 부하들을 기록 영화로 만들어서 그 지금 북한 조선중앙티비에 상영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대표적으로 뭐 최태복 전 최고인민회 의장이라든가 뭐 김기남 전 노동당 비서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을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다들 뭐 이십 년대생이나 삼십 년대생이고 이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 대에 충성을 하고 뭐 천수를 다한 뭐 이런 사람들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저것을 통해서 의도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라고 봐야 되겠죠. 하나는 북한 주민들에게 충성심을 강조하는 부분이 있겠고, 또 본인의 부하들에게 이렇게 대를 이어서 계속 충성하라고 환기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저는 세 번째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요. 사실은 김정은 본인이 자신의 건강에 은연중에 자신이 없을 가능성이 꽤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국정원도 김정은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파악을 해서 국회 정보위에도 보고를 하고 하지 않습니까?
네.
뭐 나이에 비해서 워낙에 많은 성인병을 앓고 있고 건강 상태 안 좋은 것은 알려져 있는데 본인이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날 경우에 이제 사 대 세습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 사 대 세습이 원만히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본인도 내심 불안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저런 기록 영화를 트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미치는 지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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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사 대 세습, 이제 그게 가능할지 여부와 함께 말이죠. 사 대 세습을 한다면 딸 주애가 거의 확정적인 겁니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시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그 김주애에 대해서는 뭐 이름이 김주애가 아니라 김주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또 한편으로는 그 김주애 외에 다른 자녀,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은 아들이 존재하는데 그 아들이 뭔가 후계자가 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일시적으로 내세운 것이 김주애다라고 하는 분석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 북한에서 어떻게 전개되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한 번 충성 맹세만 하면 영원할 것 같지만 북한에선 이 공식도 그닥 영원하지 않습니다. 한때 북한 대표로 나섰던 군부의 일인자 황병서 전 총정치국장이 갑자기 사라졌던 이유도 뒤늦게 밝혀졌는데요. 어, 지난해 탈북한 리일규 전 쿠바 주재 북한 대사관 참사가 전한 말입니다. 총정치국에 불이 나서 김정은에게 보고를 하는 전산망이 불타버린 적이 있는데 김정은이 이 보고 표현을 문제 삼았다는 겁니다. 트집 같지만 어쨌든 절대 존엄 외에 안전한 건 북한에 절대 없다. 뭐 이런 분석도 있는데 어, 강성필 위원장께요.
네.
자, 그렇다면은 그 뭐 표현이 문제라고 이렇게 보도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무슨 뜻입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전산망이 타가지고 김정은 그 위원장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데 이것을 이제 오프라인으로 전달하겠다라고 하니까 이 보고를 해야 되는데 전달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이 상당히 김정은으로서는 심기가 불편했던 걸로 느껴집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 전에도요, 몇 년 전이지만 이 황병서 국장이 김정은 위원장보다 앞서 걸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이것도 당시에 문제가 돼 있었고 또 김정은에게 보고를 하는데 이것을 무릎을 꿇고 해야 되는데 이걸 또 망설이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지금 자막에 뭐 집무실, 사무실 얘기가 나오는데 저건 또 뭐죠?
네. 또 대-, 위원장이면 최고 존엄이기 때문에 집무실이라는 표현을 써야 하는데 본인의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나 뭐 흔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무실로 표현을 썼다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김정은 위원장이 본인 아버지 때 실세로서 활약했던 어떤 군 간부가 본인 세대까지 이렇게 오니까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본인도 언제 또 자리가 바뀔지 모르고 본인의 후계자들에게도 이런 분들은 상당히 불편한 계륵과 같은 존재일 수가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말실수들이 기분이 나빴던지 아니면 이, 어, 원래 처음부터 이걸 교체해야 되는데 그 어떤 변명거리가 없었을까? 예, 그런 차원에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북한에서는 어, 최고 존엄과 관련된 뭐 용어나 이런 건 몇백 개를 그냥 외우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깜빡하고 다른 표현이 나가면은 또 어떻게 하루아침 운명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정말 그런 생각까지 해보게 됩니다.